안녕하세요. 오늘은 증평의 좌구산을 왔습니다. 좌구산. 보니까 증평에서는 꽤 또 유명한 산이고요. 그리고 시내 사는 사람들 그 뭐 휴양도 할 수 있게끔 휴양림도 있고 썰매장도 있고 뭐 공원도 잘 만들어 놓고 등산로도 잘 만들어 놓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게 좀 또 유명한 게 있는데, 자, 짜잔. 저 구름다리 보이죠? 와, 규모가 상당히 크네, 이것도. 아, 꽤 커요. 예. 좌구산 구름다리. 좌구산 명상 구름다리. 와, 와우. 이렇게 해서 구름다리가 230m 이렇게 있습니다. 와, 너무 튼튼하게 만들어놨네. 조금 유격 좀 이렇게 흔들흔들하게 만들어서 좀 스릴 좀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너무 튼튼하게 만들었어. 예. 와. 이거 다리가 되게 예쁘네. 멋지네요. 예. 집에만 딱 있으면은 이 정신 상태가 안 좋아집니다. 예. 그래서 이게 자연을 와줘야 돼. 예. 근데 이 자연을 나와서 이렇게 가는 게 좋은 걸 알면서도 막상 집을 나오려면 나오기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다는 것이고, 와, 여기 한 중간쯤 맞나? 한 반 정도 왔는데 높이도 상당한 것 같아요. 한 30, 40m? 여기 보시면 와, 높이도 상당하고. 좌구산 구름다리, 이게 제 핵심이니까, 제 그 랜드마크니까 요 다리 구경하고서요. 보니까 요 다리로 해가지고 그 둘레길이 이렇게 쫙 돼 있습니다. 보니까 저런 식으로 둘레길이 쫙 돼 있는데 저기 다 둘러보려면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구름다리 지나갔다가 저는 아마 저쪽쯤이 좌구산 정상 같으니까요. 좌구산 정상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좌구산 천문대, 좌구산 천문대 모르겠다. 좌구산 천문대도 구경하고 그 다음에 정상 가야 되겠네요. 예, 구름다리 지나서 그 다음에 좌구산 천문대 쪽으로 이제 등산길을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 좌구산 천문대에 왔는데 입장료가 있네.
아니, 근데 여기서 뭐 보는 거예요? 태양 관측이요? 그게 몇 시간이요?
2,000원, 4,000원, 3,000원.
세 개 다 보는데 2, 30분, 1시간 2, 30분 걸린다고요?
네, 태양만 보고 가시면
아, 네. 그 좌구산 이제 가는 그 능선길에서 요렇게 딱 칼로 딱 쪼개진 듯한 요 바위를 보고요. 그리고 요거를 갖다 읽어봤어요. 내용이 충절바위. 웬만하면 요 정도 같은 경우는 그냥 쬐끄만한 바위고 그래갖고 그냥 지나치거나 그냥 그러는데 요거는 꼭 얘기를 해줘야 될 것 같으네요, 제가. 예. 쭉 읽어봤는데 뭐냐, 핵심이 김득신이라고 하시는 분이 1604년도에 태어나셨는데 이분이 어렸을 때 천연두를 알았답니다. 천연두. 예. 그래가지고 허약하고 머리가 아둔하다. 예. 처음에 타고 났을 때부터 나는 허약하고 머리도 아둔하고 나는 바보야. 어? 이거 살아서 뭐해. 이렇게 이 정도의 그런, 예, 좌절감이 있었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여기를 올라와 가지고 칼로다가 이 바위를 딱딱 내려치면서 이렇게 딱딱 내려치면서 나는 해낼 수 있다. 나는 해낼 수 있다. 나는 바보가 아니야. 나는 바보가 아니야. <laughs> 나는 해낼 수 있어. 어? 나는 장원급제 할 거야. 이 수백 번 수만 번을 해가지고 이거를 갖다가 그렇게 다짐을 하고 다짐을 수십 수만 번을 하니까 그렇게 다짐을 하고 나서 딱 쳤더니 이 바위가 이렇게 딱 짜겨졌답니다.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그렇게 해서 과거도 한 번 시도하고 두 번 시도하고 세 번 시도했는데 드디어 그렇게 아둔했던 그분이 59세, 예, 환갑이 다 된 59세에 중강시 병과에 급제하여 대기만성형의 표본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조선시대 평균 수명 50살인데, 응? 59살이면 60살이잖아요. 60살이 가가지고 과거를 또 보고 또 보고 그래가지고 과거에 급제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대기만성형의 표본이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직 안 늦었다는 거예요. 근데 아직 안 늦었는데 지금 오면서 내가 도토리를 지금 겁나게 많이 봤거든요. 이거 도토리를 이거 아니 내가 도토리를 지금 내가 아니, 지금 도토리가 지금 이게 등산로에 지금, 아니, 10초에 이만큼, 1초에 하나씩 이만큼 줬는데, 1초에 하나씩 이렇게 줬는데? 이거 어떡하지? 와, 도토리 많네, 이거. 좌구산 정상 왔습니다. 앉을 좌 거북구 이렇게 해가지고 친절하게 한자 뜻을 이렇게 설명해 주셨는데 너무 좋아요. 좌구산 솔직히 굉장히 좀 생소하거든요. 근데 앉을 좌 거북구 산이다 이런 얘기. 그러니까 거북이가 앉아있는 산이다 이런 뜻 아닙니까? 이런 뜻. 하여튼 오늘 좌구산 올라왔습니다. 657m에 내려갑니다.